자, 오늘 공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播快要开始 啦，你们坐好了吗？
저번 어둠의 미로 메인 스토리에 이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那如 PV 中所示，分析员在新版本中 将前往
前勇士蛇塔。
신규 보스도 등장하지만 아직 자세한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大家已经 战胜过的那些敌人不多，这次呢，对钱 呢，运气 工钱的钱，相信大家在看的武器的 进攻，我们也花费了很多的心思，因为拥有 虚拟攻击的手段，并且完成蓄力 后对敌人 进行造成暴击，敌人不 用击中弱 点 就可以暴击。
그리고 이번 신규 계시자 수성 제이드 아크입니다. 사용하는 무기는 활이며 번개 속성 사격 딜러라고 합니다. 상대에게 사격을 하여 표식을 남기면 약점 부위를 가하지 않아도 상대에게 크리티컬 데미지를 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危 技快速扫射 复数箭矢， 对目标造成 伤害。
일반 스킬은 상대에게 무한 화살을 날려 데미지를 주며 표식을 부여합니다.
经历周围的敌人可以 通过爆发技对 嵌入目标身体内的箭矢进 行牵引回收，撕裂敌人并造成 高额伤害。
이후 특수 스킬을 사용하여 박힌 화살을 회수하고 타깃에게 데미지를 부여하는 형식입니다. 제 예상은 부여된 표식수 비례하 추가 데미지를 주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同时还 会为穷 形从箭矢的 资源技则会在空 中展开剑阵，随后从剑阵中落下剑影，对 范围内的敌人造成伤害。
보조 스킬은 공중에서 화살진을 펼쳐 화살비를 떨어뜨려 범인 내 타깃에게 데미지를 주는 형식입니다. 다음 신규 계시자 야오 나이트 글로우입니다.
的方向 可能有些出乎意料。摇配色 为太阳炉低频响，发光辉的蓝紫色。
사용하는 무기는 SMG이며 번개 속성 서포터입니다.
常规 技可以使用 小机器人将目标 产生小型爆炸，造成 伤害。
일반 스킬은 미니 로봇을 날려 주변에 폭발 데미지를 부여하고, 보조 스킬은 상대를 끌어당기고 받는 대상에게 받는 크리티컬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资源技则可以 操控小机器人射 出电索， 持续牵引敌人。放爆发技后会展开巨大的场 景领域，是强化位于领域中的友方角色，并且弱化敌。
특수 스킬은 영역을 생성하여 영역 내 아군을 강화시키고 적군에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没错，瑶 在自己的领域 中使用常规 技可以发射多个电索牵制敌人。
그리고 특수 스킬을 사용하는 동안 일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역 내에 있는 타깃들을 제어할 수 있는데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进入到故事开始，员 技 能迎来了而且很有意思的实际上也对设计装设计设计去 自己的表情包的精神出重点部位。
야오, 수성, 신규 웨딩 스킨이 출시되며 상호작용도 추가됩니다. 페니스타샤인 골드 라이언 댄스와 페니 라이언하트 화려한 포효 스킨이 추가됩니다. 페니스타샤인이 스킨은 보조 스킬 사용 시 스킨 색깔이
那 开大之后呢，一样会切 换到第二形 态。
为这套时装 制作了
변하며 무기 스킨도 있습니다.
今年的主题 呢，这次我们 也出了日常 环式的服装。
세이스크샤나 순백이 5 패스 스킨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그 외 복각하는 스킨들입니다.
下领 骑签到， 还可以再获得10张限定 角色UP 券与10张 限定武器UP 券。
버전 기간 동안 출석 시 페니 라이언하트 한정 계시냐 뽑기권 10개, 한정 무기 뽑기권 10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按照惯例，这次也安排了邀约 活动，从 2月6 日开始 至版本 结束。
2월 6일에서 3월 6일까지 야오 나이트 글로우 전용 지원 소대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登录游 戏进 入活动界面。
按照惯例，邮 件活动当然 也少不了啦。
1월 23일에서 3월 6일까지 출석 시 한정 무기, 캐릭터 뽑기권을 5개 받을 수 있으며 일정 기간 동안 계시자 조각권, 감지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没错，从1 月23日开 始，持续整个版 本，登录游 戏就可 以通过邮件抽取5张 限定角色。
1월 28일 설날 당일에 1.8 버전까지 선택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这个当然 也有安排。1月28日除夕当天， 我们会通过邮件赠送角色自选箱，分析员可以选择2.1版本之前的角色 或武器进行抽取。
세리스크샤나까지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2.1 이전 버전 캐릭터 무기 선택형 가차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是和周年庆版本一 样的同 款自选池吗？
방식은 1주년 select 가차 시스템이지만 이번에는 두 개의 캐릭터 무기를 선택해서 잠글 수 있다고 합니다.
总体规则 上呢，与周年庆的自选池是一致的，不过 这次的
신규 콘텐츠인데 자세한 정보는 아직 없습니다.
分析 员守护着 最后一欢乐，有可以拾取的防身罩或者是炸弹道具。
렛츠고 하임델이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출시되며 일반 모드, 아이템 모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加入了新 技巧之后， 在对局 中又会有哪些改变呢？
맵도 추가되었습니다.
技巧赛玩法中开放 了一个全新的海岛区域，二星验证 机甲、光链和克洛索斯该系统可以自 由切换海 岛的白天和夜晚模 式，表现以及部分内容都会发 生变化。
신선 개척 맵이 추가되고 신규 보스, 신규 몬스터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낮과 밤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 가능하며 전환 후 섬의 환경과 일부 몬스터가 변경됩니다.
这样的话，于大赛，大赛期间参与 钓鱼玩之间 会通过开放5 个不同的战役关卡。
낚시 이벤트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역설적 미로에서 새로운 컨텐츠 유형인 검증의 전장이 도입되고 총 5개의 전투 스테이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挑战战役关卡时，会根据击 败的怪物数量获 得积分，并解锁全场景。
숙소의 새로운 구역으로 온천이 개방되었습니다.
少女们 和分析员都将在此获得一个特别的放 松体验。
분석가와 계시자는 온천 가운을 입지만 온천에서만 적용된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最近天气越来越冷，可以泡温 泉真的是
三人都会在大岛上的花瓣用水弹。
그리고 3인 상호작용도 추가됩니다. 온천 안에서 미니게임도 추가됩니다.
游戏中会准备一 把充满爱意的
대상은 수성, 야오, 마리안, 보보, 테스입니다.
水弹枪，分析员可以邀请陈星、瑶说 不晓得有溜车了。
숙소에서 일정 확률로 프티아가 붕붕카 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进入宿舍后，有一定概率也可以直 接通过溜溜车交互 功能呼唤小老师来玩场景 设置到主界面 上，并且如果同时拥有 多个互动呢，还可以在设 置中选择。
붕붕카 상호작용을 누르면 프티아를 불러서 함께 놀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상호작용을 메인 화면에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에 랜덤 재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테트리스 조각 저장 한도가 100에서 200까지 증가하며 멀티플레이 이모티콘 추가, 무기 돌파 시 재료 합성 버튼 추가, 스킬 설명 간소화, 특정 캐릭터 특수 스킬 애니메이션 스킵 추가, 채팅 기능 메시지가 길 때 표시되는 알림과 이모티콘 숨긴 스위치 추가, 지원 속성 추천 기능 추가, 도정 지원 천장 시스템과 모든 게시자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所以我们决定将 新援断片的 储存上限从 100调到200。新增了 更多搞面上 也增加了材 料合成 办理服务， 分析员可以 自由，并且针 对部分角色，我们 还增加了聊天功能，我们也追加了聊天框信息超长度提示 以及隐藏 表情的 属性条目 筛选功能。分析 员进行后 勤的功能， 可以更方便的查看所有的角色。
이번 공방 요약을 여기서 마치며 추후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에바.